화제의 인물을 만나보는 문화 인터뷰 시간입니다. 긴 무명 시절을 지나 트로트 가수로 전성기를 맞은 영탁. 인생을 바꿔놓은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은 그에게 잘 놀도록 깔아준 판 같았다고 합니다. 이후 트로트 전성시대 주역으로 자리 잡으며 팬들의 찐 사랑을 받는 중이죠. 요즘은 특유의 유쾌한 에너지를 담아 단독 콘서트 준비에 한창인데요. 영탁 바로 만나볼게요.
대부분의 트로트 가수가 그렇듯 가수 영탁의 이십 대도 순탄치 않았습니다. 각종 음악 사이트에서 재야의 노래고수로 이름을 날렸고 이십 대 중반 데뷔의 기회도 잡았지만 철저한 무명으로 지냈습니다. 그러나 영탁에게 이십 대는 오히려 큰 자양분이 됐습니다.
<laughs> 어, 재밌었어요. 예, 뭐 이것저것 가수분들의 가이드 보컬을 많이 했습니다. 또 코러스도 많이 참여를 했고, 어, 뭐 이런저런 디렉팅도 참여를 하게 되면서 그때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어떻게 곡을 쓰는 것인지, 또 어떻게 어, 저 대중음악을 만들어 나가는 것인지, 뭐 그런 것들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볼 수 있었던 때니까 어, 엄청 재밌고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었던 그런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삼십 대 중반 트로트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모험이었습니다. 하지만 무명시절 다져진 음악 내공은 자작곡 니가 왜 거기서 나와로 영탁을 단숨에 트로트계의 기대주로 올려놓습니다.
개그맨 그 영기 씨, 예, 권영기 씨를 주려고 만든 곡인데, 어, 영기 씨가 그 당시에 이제 조금 자기가 부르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다. 그래서 어, 그분을 주려고 만들었기 때문에 좀 더 유쾌하고 재밌게 재미 요소가 들어가면서 그렇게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제 노래가 이게 주인이 이제 갑자기 없어진 상황이 되니까 제가 그때 이제 장민호 씨한테 이미 친했던 사이니까 장민호 씨한테 물어봤죠. 그래서 장민호 씨가 네가 불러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제가 하기에 조금 조금 가볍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어, 그렇다고 네가 그렇게 무겁지는 않잖아. <laughs> 약간 이렇게 된 거예요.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은 또 다른 도전이었지만 즐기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저 축제를 하는데 굳이 안 갈 이유가 <laughs> 이게 떨어지고 뭐 붙고 이런 승부의 개념이 아니라, 왜냐면 저는 그 전에 또 히든싱어도 나가봤고 뭐 스타킹도 나가봤고 뭐 여러 가지 가요제 뭐 이렇게 어떻게 보면 경쟁 아닌 경쟁 그런 프로그램을 출연을 해봤던 터라 이게 뭐 경쟁이지만 선의의 경쟁이지만 저기 논다고 판을 딱 깔아주는데 <laughs> 저기를 굳이 안 갈 이유가, 제가 잘 놀면 잘 놀면 그냥 알아서 잘 봐주시겠지.
영탁은 경연 프로그램 이후 트로트계의 대표 가수로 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첫 전국 콘서트를 시작으로 해마다 엄청난 관객을 모으며 가요계에서 탄탄한 입지를 굳혔습니다.
어, 그 눈앞에 쫙 그 불빛이 쫙 펼쳐지는데 그것은 글쎄요, 와, 이게 진짜? 날 보러? 첫 무대 올라갈 때는 늘 좀 안 믿겨요. 안 믿겨지는 그런 광경입니다. 아, 이게 실화야? <laughs> 이게 진짜 현실이라고?
하지만 빠지지 않고 신곡을 내고 드라마와 만화 오에스티에 참여하고 다른 가수의 앨범 작업에도 나서는 진짜 이유는 지금보다 더 나은 모습을 보이겠다는 자신과 팬들에 대한 약속 때문입니다.
성장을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왔는데 많은 작업을 할 수 있고 어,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타이밍이 왔는데 좀 덜 놀고 그냥 아예 온 김에 일하자. 그럼 좀 더 늘겠지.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유쾌하지만 가볍지 않고 그러면서도 음악에서만큼은 누구보다 진지한 영탁은 팔월부터 전국을 돌며 다시 팬들을 만납니다. 와이티엔 박순표입니다.